걱정 없는 노후연금 꿀팁. 여러분, 상상해보세요. 은퇴 후 통장에 단돈 30만 원만 남아있다면 하루 세 끼 중 한 끼를 포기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어떤 노인은 같은 나이에도 매달 200만 원 넘는 연금을 받습니다. 대체 차이는 어디서 생기는 걸까요? 노후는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. 문제는 준비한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격차가 너무 크다는 겁니다. 김 노인은 젊을 때 국민연금은 못 믿겠다며 납부를 중단했습니다. 대신 퇴직금을 한 번에 받아 사업에 투자했죠. 결과는 실패였습니다. 노후에 남은 건 병원비뿐이었습니다. 반면 박 노인은 달랐습니다. 그는 국민연금을 끝까지 납부했습니다. 40년을 채운 결과 매달 200만 원이 꼬박꼬박 들어옵니다. 게다가 퇴직연금을 IRP 계좌에 넣어 연금화했죠. 세금을 40% 가까이 줄였고 추가 납입분으로 세액공제까지 받았습니다. 과연 이 노인의 비밀은 무엇일까요? 여러분, 바로 연금은 오래 다양하게 나눠서 받는 겁니다. 국민연금은 연기하면 연 7.2%씩 더 받고 조기 수령하면 연 6%씩 깎입니다. 퇴직금도 한 번에 쓰면 사라지지만 연금으로 받으면 평생 월급처럼 들어오죠. 게다가 개인연금까지 가입했습니다. 연금저축펀드로 매년 400만 원 세액공제를 받고 물가 상승에 대비해 분산 투자까지 한 겁니다. 작은 차이가 쌓여 그의 노후는 전혀 다른 길로 흘러갑니다. 하지만 어느 날 그는 큰 위기를 맞습니다. 아내가 큰 병에 걸린 겁니다. 치료비만 수천만 원. 순간 통장이 텅텅 비는 절망이 몰려왔습니다. 그때 그의 눈에 들어온 건 오래전 가입해둔 주택연금이었습니다. 젊은 시절 사둔 집이 이제 그의 제2의 연금이 된 것이죠. 집을 담보로 매달 생활비가 추가로 들어왔고 그 돈으로 치료비를 감당할 수 있었습니다. 만약 건강도 돈도 준비하지 않았다면 그 순간 그는 깨달았습니다. 건강이야말로 보이지 않는 최고의 연금이라는 사실을. 손끝이 떨렸지만 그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. 우린 아직 희망이 있어. 여러분, 결국 이 노부부는 위기를 이겨냈습니다. 국민연금, 퇴직연금, 개인연금, 주택연금, 그리고 건강관리. 이 5가지가 모여 그들의 삶을 지켜낸 겁니다. 여러분, 지금 당장은 사소해 보여도 꾸준히 준비하면 미래는 달라집니다. 노후연금은 단순한 돈이 아닙니다. 당신과 가족의 희망입니다. 여러분 어떠셨나요? 공감하시면 댓글 달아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